긴급 체포 후 구속영장의 청구 기간은 긴급 체포한 시간부터 기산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타관 송치는 검사의 수사 종결 처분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긴급 체포의 요건 세 가지는 범죄의 중대성, 체포의 필요성, 체포의 긴급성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간이 공판 절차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절차면이 실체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간이 공판 절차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실체면이 절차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한 경우에도 수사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법관의 임면, 사법사무의 분배는 소송행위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소송행위는 소송 절차를 형성하는 행위로서 그 효과가 소송법에 의하여 규율되는 행위이므로 소송에 관계되는 행위이더라도 법관의 임면, 사법사무의 분배 등 소송 절차 그 자체를 형성하지 않는 행위는 소송행위가 아닙니다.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하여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검사가 고발 사건을 불기소 처분하면 고발인에게 그 취지를 서면으로 통지해 주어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공판 준비 또는 공판 기일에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한 증인을 검사가 증언 내용을 추궁하여 일방적으로 번복시켜서 작성한 진술 조서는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단, 피고인의 동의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혐의 없음의 불기소 처분은 검사의 수사 종결 처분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